안녕하십니까, 박성현 교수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267페이지 나오는 외국 기업 등의 국내 지사가 나옵니다. 자, 일단 여기서 보면 지사와 지사에는 두 가지 개념이 있습니다. 그 지점과 사무소예요. 그러니까 지점은 일반적으로 영업활동을 하는 거고, 사무소는 영업활동을 하지 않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봅시다. 267페이지에 비거주자가 국내에 지점 또는 사무소를 설치하고자 하는 경우에는 하는 신고 절차다. 국내 지점은 국내에서 수익을 발생시키는 영업활동을 수행하는 거고, 국내 사무소는 비영업적 기능만 한다. 그래서 국내 지사라는 게 우리가 해외 지사도 마찬가지예요. 이 지사라는 건 지점과 사무소를 합친 말입니다. 지점이라는 건 우리가 영업활동을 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사무소는 영업활동을 하지 않는 단순 모집이라든가 이런 시장조사, 업무 연락 이런 것들 하는 걸 말하죠. 자, 밑에 국내 지사의 설치 신고가 나오는데요. 지정거래 외국환 은행에 설치 신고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외국 기업이 국내에 설치하는 거예요. 자, 외국 기업 국내 지사 설치 신고 및 첨부 서류가 나오게 되고요. 자, 국내 지사장, 임명장 등이 나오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영업 허가서 등을 내면 됩니다. 자, 다음 페이지로 보면은 유의사항이 나오는데 신고 시 국내 지사장 실명 번호에 의거해서 지정 등록한다. 자, 밑에 보면 기획재정부 장관 신고가 나오는데 여기 또 기획재정부 장관이 몇 개 없잖아요. 그러니까 기억해 놓읍시다. 자금의 융자, 해외 금융 알선 및 중개, 카드 업무, 할부 금융 등 은행업 이외의 금융 관련 업무와 증권, 보험 관련 업무를 알고자 하는 자는 기획재정부 장관에게 신고해야 된다. 자, 밑에 국내 지사를 설치할 수 없는 업종, 그냥 한 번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269페이지로 가면 영업기금의 도입이라고 나옵니다. 자, 영업기금의 도입. 그러니까 영업기금이라는 건 영업을 하기 위한 돈이 필요한 거예요. 그럼 당연히 지점에는 필요하지만 사무소에는 필요할 수 없겠죠. 그렇죠? 자, 봅시다. 외국 기업이 국내 지사가 외국의 본사로부터 영업기금을 도입하는 경우로서 반드시 본사로부터 직접 송금한 외화자금에 한해서 영업기금에 해당한다. 본사에서 직접 송금해야 됩니다.
직접 송금을 해야 돼요. 따라서 지정거래 외국환은행은 인정된 영업기금인지 여부를 확인해야 된다. 다음 페이지로 가면 영업기금으로 인정할 수 없는 경우가 있어요. 자, 1번 지정거래 외국환은행 외에 은행을 통해서 자금을 영수하는 경우. 자, 영업기금으로 인정할 수 없는 거 시험에 잘 나옵니다. 여기다 별표를 한 3개 정도 쳐놓읍시다. 첫 번째는 이 지정거래 외국환 외해 은행을 통해서 들어온 겁니다. 그죠? 그러니까 지정된 은행으로만 들어와야 된다라고 했잖아요. 두 번째는 휴대 수입하면 안 돼요. 당연하겠죠. 왜냐면 외국환 은행을 통해서 들어와야 되니까. 자, 원화 자금은 안 됩니다. 외화 자금만 돼요. 자, 외화 자금만 된다. 자, 송금처가 본사가 아닌 경우는 안 됩니다. 그러니까 본사여야 된다 그러잖아요. 그렇겠죠? 자, 자금 용도가 영업기금에 해당을 하지 않으면 안 돼요. 그러면 영업기금이 아닙니다. 이해가셨죠? 자, 그 다음에 결산 순이익금에 대한 대외 송금을 보장해 줍니다. 그러니까 이제 돈을 벌거나 하게 되면 보낼 수 있다 라는 거죠. 자, 외국환 은행이 결산 순이익금의 대본점 송금은 금융원장의 승인사항이므로 해당 사항이 없다. 그러니까 적용 대상은 외국환 은행의 국내점을 제외하고는 이렇게 해외로 송금 보내는 경우가 없다라는 거죠. 자, 밑에는 보면은 뭐 납세 증명서 등을 내야 됩니다. 자, 오른쪽에 보면은 국내지사 폐쇄 신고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타 유의사항을 보면 본사의 파산 등으로 폐쇄 입증 서류를 본사로부터 받을 수 없는 경우에는 세무서 발행 폐업 증명서를 징구할 수 있다. 자, 기획재정부 장관 등에 신고를 한 후 설치한 국내 지사의 경우에는 본 항목의 적용 대상이 아니다. 자, 청산대금의 회수가 나옵니다. 외국기업 국내 지사에 폐쇄 신고를 필한 자가 국내 보유자산의 처분대금을 외국으로 회수하는 경우 청산대금의 회수가 됩니다. 그러니까 남는 돈 보내는 거죠. 자, 그 다음 페이지로 보면은 외국 기업의 국내 지사와 외국 법인의 국내 기업은 다릅니다. 외국 기업의 국내 지사는 해외에 있는 기업이 우리나라에 단순히 지사를 설치하는 거고, 외국 기업의 국내 법인은 해외에 있는 법인이 우리나라에 법인을 설치한 거예요. 그 두 개가 다르죠. 그래서 그 업무 개요를 보면 사무소라는 이름을 쓰게 되고요. 외국 기업의 국내 법인은 합작법인 또는 신규 법인이란 말을 씁니다. 자, 취급부서, 신고서, 자금 도입, 과실 송금 등이 여기에 해당이 됩니다. 과실 송금은 다 가능한 거예요. 그러니까 돈이 남으면 보낼 수 있다 정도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나머지 기타 자본거래 등은 중요한 건 없고요. 쭉 넘어가셔서 딱히 볼 거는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뭐 내용 바뀐 거나 이런 것들은 없기 때문에 쭉 넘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넘어가서 현지금융이 나옵니다. 현지금융. 페이지 286페이지로 가면 자, 현지금융이 나옵니다. 자, 현지금융은 전 시간에 얘기를 했었죠. 두 가지가 있다. 교포 등의 여신과 현지금융이 있다. 현지금융은 대표적으로 일단 영리법인만 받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어떤 모기업이 있고 영리법인이 해외에 있는 해외의 교포은행, 해외의 교포은행이라고 하는데 여기 해외은행이죠. 교포은행이라고 해서 교포은행의 여신이라고 생각하면 안 돼요. 여기 해외에 있는 해외 현지 은행입니다. 그래서 그쪽으로 대출을 받는데 그럼 여기가 대출을 해줄까요? 안 해주겠죠. 절대 안 해주고 보통은 이 경우는 거의 은행, 국내에 있는 은행에서 보증서를 끊어줘야지만이 대출이 나갑니다. 그러니까 이런 형태로 보통 대출이 나가요. 자, 현지 금융이라는 걸 읽어봅시다. 현지 금융은 외국에서 사용하기 위해서 외국에서 외화 자금을 차입하거나 지급 보증을 받는 것을 말한다. 주로 해외 직접 투자나 해외 지사 설치를 절차를 거친 현지 법인 및 해외 지점의 원활한 사업 활동을 지원하기 위한 제도다. 현지 법인이나 해외 지점이 현지 차입 시 신용이나 담보력이 부족하므로 대신 국내에서 외국환은행의 보증 또는 담보를 제공하게 돼 있죠. 자, 보통은 보증서를 끊어줍니다. 우리나라에 있는 담보를 이 사람이 제공하면 이쪽에서 보증서를 끊어준 형태로 나가게 됩니다. 자, 현지금융의 적용 범위다. 자, 본장의 적용은 금융기관과 그 해외 지점, 그 다음에 금융기관의 현지 법인 및 비금융기관이 설립한 현지 금융기관을 제외한다. 뭔 말일까요? 국내에 있는 지사나 국내에 있는 은행이 나간 그런 곳은 안 된다, 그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밑에 보면 현지 금융의 대상 형태가 나오는데, 첫 번째 거주자에서는 개인 및 개인 사업자는 안 돼요. 두 번째, 거주자의 해외 지점, 거주자의 해외 지점이 대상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거기 보면 지점이기 때문에 지사가 아니죠. 첫 번째, 지점만 됩니다. 영업활동을 하는 것만 되는 거예요. 이해가셨죠? 영업활동만 하는 거다. 사무소는 안 된다, 그 얘기죠. 자, 거주자의 현지 법인 이렇게 됩니다. 자, 수혜를 받을 수 없는 자가 더 중요합니다. 교포 등의 여신은 대상에 제한이 없는데 얘는 대상이 제한이 있습니다. 개인 사업자가 설치한 설리한 해외 법인 안 된다, 이거죠. 자, 그 다음에 비독립 채산제 지점도 안 됩니다. 독립되지 않은 그런 외항 운송업자, 원양업자 안 되고요. 해외 사무소 안 되죠. 그래서 별표 해외 사무소 안 됩니다. 해외 지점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는 현지금융을 받을 수 없다, 그런 얘기죠. 자, 넘어가서 다음 페이지로 가면, 금융수혜 형태가 나오는데요. 금융수혜 형태로는 직접 자금 차입, 지급보증의 수혜, 거주자의 증권 발행 방식에 의한 현지 금융수혜, 해외 지점이나 현지 법인이 역외 금융대출을 받는 경우 뭐 이런 게 다 해당이 된다 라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보증과 담보 제공이 나오는데요. 자, 외국환 은행의 보증은 standby LC를 개설하는 형태로 가게 됩니다. 그 다음에 또는 본사나 계열사가 대주은행 앞으로, 그러니까 해외 이 은행이죠. 해외 은행 앞으로 직접 담보를 제공하는데 이런 경우는 극히 드뭅니다. 왜냐면 미국에 있는 사람이 우리나라에 있는 담보 물건을 잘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죠. 자, 다른 거주자가 해외 대주은행 앞으로 직접 보증하거나 담보 제공하는 거, 다른 거주자죠. B라는 이런 거주자가 하는 경우인데 이런 경우도 거의 없습니다. 자, 그래서 대부분은 그 289페이지에 나오는 그 흐름대로 갑니다. 그러니까 국내 본사 계열사가 해외 지점이 있다 해봅시다. 해외 지점이 여기서 대출을 받으려고 해요. 대출 안 해주겠죠? 그럼 이쪽 자기가 거래하는 은행에 갑니다. 국내 은행에 가요. 뭐 신한은행, 우리은행 갑니다. 여기서 이 본사의 어떤 뭐 물건을 가지고 담보를 제공하겠죠. 담보 제공이 되면 그걸 바탕으로 해서 국내은행이 해외 교포은행에 이렇게 보증서를 끊어주고 그 보증서를 바탕으로 해서 대출이 나가게 됩니다. 자, 이렇게 standby LC를 개설한다. 얘가 standby LC를 개설한다. Standby LC는 보증신용장이라고 얘기를 했었죠. 자, 그래서 그런 내용입니다. 여기서 핵심이 뭐냐면 이 은행이 우리나라 은행이 아니다 그 얘기죠. 자, 봅시다. 현지 금융으로 조달한 자금은 현지 법인 등과 국내 거주자 간에 인정된 경상거래에 따른 국제자금의 국내 유입 경로를 제외하고는 국내에 예치하거나 국내로 유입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대출받은 건 우리나라로 들어오면 안 된다 그 얘기예요. 그냥 원칙적으로 해외에서 쓰려는 목적으로 쓴 거다 라는 거죠. 자, 국내 본사와 해외 현지 법인 간의 무역거래나 용역거래에 따른 결제 자금으로 이용되면 안 된다 그거죠. 그러니까 해외에 어떤 뭐 영업을 한다거나 또는 뭐 공장을 짓는다거나 이런 데 써야 된다 그런 거죠. 자, 그렇게 정리하면 될 것 같고, 자, 다음 페이지로 가면 현지 금융에 신고를 합니다. 수액 자격을 일단 확인해야겠죠. 그래서 거주자의 현지 금융 또는 현지 법인의 현지 금융인지 여부를 확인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대상자가 중요했잖아요. 그래서 보면 사무소 안 되고 뭐 개인 사업자 안 되고 이런 거 있잖아요. 자, 그 다음에 기존의 현지 금융 신고한 지정거래에 있는 은행이 있는지를 한번 보고요. 자, 보증 등의 방법이 외국한 은행, 그러니까 우리나라에 있는 외국한 은행의 보증서인지를 확인합니다. 다섯 번째 보면 국내 기업인 거주자가 해외 직접 투자 자본금에 충당하기 위한 현재 차입은 현지 금융 신고 대상이 아니며 거주자의 해외 차입 규정에 따른 신고를 해야 됩니다. 자, 역외금융 대출 여부를 확인하게 됩니다.
자, 거기 보면 현지금융 신고자를 볼게요. 현지금융 신고자는 현지 법인 또는 해외 지점을 설치한 국내 기업 또는 거주자가 신고해야 된다. 그러니까 여기 지점이라든가 여기에 영리법인이거나 본사가 신고를 하면 되겠죠. 자, 또 다만 다른 거주자의 보증이나 담보 제공이 있는 경우 보증 또는 담보 제공자가 직접 신고자가 되기도 한다. 자, 현지금융 신고자가 나옵니다. 현지 법인 등의 현지금융은 본사가 지정거래은행 신고, 본사가 지정거래은행 신고. 자, 그런데 거주자의 현지금융은 본사가 지정거래은행이 되고 담보 제공 시 본사가 지정거래은행에 신고하게 됩니다. 자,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 자, 서류 제출을 합니다. 뭐 서류 제출은 아래 신고서 중 하나를 제출한다라고 돼 있죠. 보증계약서, 담보제공 신고서, 현지 여신, 공여자의 금융계약서, 융자의향서 이런 것들이 있다. 자, 그 다음에 수혜자 및 실체, 영업활동 확인 서류, 현지 법인과 해외 지점으로 나눈다. 해외 직접 투자 신고서 사본 및 영업활동 입증 서류를 내야겠죠. 자, 해외 지점은 해외 지점 설치, 신고 필증 사본 및 영업활동 입증 서류를 냅니다. 자, 해외 부동산 취득하면은 신고 수리서가 있죠. 신고 수리라고 했죠. 자, 오른쪽으로 가면 현지금융 내용 변경 신고가 나오는데 신고 대상, 담보 종류, 상환 방법, 대출 금리, 합병으로 인한 차주 또는 보증인 변경, 기한 연장 등의 경우 내용 변경 신고를 해야 된다. 자, 그 다음에 거주자의 외화증권 발행이 뭘까요? 이게 해외 차입 신고 절차죠. 거기에 따라서 3천만 불을 초과한다. 뭐라고 되죠? 기재부 장관 신고사항이죠. 3천만 불 이하는 뭐죠? 외국환은행 신고였습니다. 그래서 그런 내용들은 동일하니까 3천만 불을 초과하면 그냥 기재부 장관이라고 그냥 단순하게 암기하면 되게 좋겠죠. 3천만 불 넘어가면 안 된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 사후관리도 하게 됩니다. 뭐 엄청 중요한 건 없죠. 핵심은 뭐냐? 그래서 교포 등의 여신과 현지 금융을 구분하는 것이 너무나 중요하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넘어가서 자, 해외 직접 투자가 나오는데, 자, 해외 직접 투자는 우리나라의 국민인 거주자가 해외 직접 투자를 하는 걸 말합니다. 자, 여기서 핵심은 뭐냐면 일단 금액 제한이 없다. 이게 특징이에요. 금액에 제한이 없습니다. 그 다음에 외국환 거래은행 신고사항이에요. 이게 한국은행 신고사항이 없습니다. 금액 제한이 없는 대신에 한국은행 신고가 없고 다 외국환은행 신고에 거의 다 위임을 했어요. 이게 문제가 되게 복잡해집니다. 어떤 문제가 있느냐? 예를 들어 해외 직접 투자인데 이런 데 투자하는 거죠. 뭐 과테말라나 좀 이상한 데 투자하는 거예요. 거기에 관련돼 있는 서류들이 되게 애매하겠죠. 그런 것들을 은행원이 다 판단하기가 너무 어려워요. 그리고 언어의 장벽이 존재하죠. 그러니까 언어를 우리가 모르잖아요. 뭐 스페인어 이런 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영어도 잘 못하는데 뭐 스페인어나 뭐 중국어나 뭐 일본어나 이런 것들을 갖고 오면 우리가 해석하는 데 문제가 있겠죠. 이제 그런 문제들이 굉장히 다양한 문제들이 봉착을 하게 됩니다. 근데 일단은 제한이 없다는 게 중요해요. 자, 297페이지로 한번 가봅시다. 해외 직접 투자의 정의가 나오는데 거래 행위에 따른 직접 투자와 자금 지급에 따른 해외 직접 투자가 나와요. 자, 거주자가 외국 법령으로 설립된 법인이 발행한 증권 취득하면 되죠. 주식 취득하는 거잖아요. 그 다음에 돈을 빌려줘도 되겠죠. 금전의 대여. 자, 그런 것들이 다 직접 투자입니다. 자, 자금의 지급에 따른 해외 직접 투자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해외 지사 같은 걸 설립하는 거죠. 이것도 직접 투자에 대요. 대상이 됩니다. 이게 외국환 거래법상 직접 투자고, 자, 밑에 보면 외국환 거래법 시행령이 나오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중요한 게 뭐냐면 10% 이상 투자입니다. 자, 이거는 10% 이상을 투자해야 돼요. 만약에 10% 언더로 투자하면 한국은행 총재 신고사항이에요. 그러니까 한국은행으로 가면 안 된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일단 그냥 10%로 맞추는 게 좋습니다. 자, 외국 법령에 의해 설립된 법인의 경영에 참가하기 위해서, 해외에 있는 법인에 참가하기 위해서 10% 이상을 투자해야 됩니다. 그런데 10% 미만이더라도 거기에 들어가요. 임원이 파견되는 경우, 그 다음에 계약 기간이 1년 이상인 경우, 제품의 매매 계약이 체결되는 경우, 그 다음에 기술의 제공 도입 또는 공동개발 체결, 해외 건설 및 산업 설비 공사를 수주하는 경우. 그러니까 이거 꼭 기억을 하세요. 이게 중요합니다. 해외 직접 투자는 시험에 잘 나와요. 전부 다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가 해외 부동산 투자하고 현지 금융, 그 다음에 직접 투자 이런 것들 중요하니까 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증액도 돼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내가 10% 투자했는데 10%를 또 투자하고 싶습니다. 그것도 해외 직접 투자입니다. 자, 그 다음에 외국 법인에 대해서 1년 이상의 금전 대여, 대출 돈 빌려준 거죠. 이것도 들어갑니다. 자, 그 다음에 해외 사업 활동 등을 관련해서 자금의 지급에 해당되는 경우, 이런 경우도 해외 직접 투자에 들어갑니다. 자, 오른쪽으로 가게 되면 해외 직접 투자 진행 과정이 나와요. 일단 상담을 하고 서류 징구를 하고 서류 심사를 하고 신고하고 가게 되는데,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해외 투자 상담이죠. 그러니까 이게 가능하냐 여부가 되게 중요하겠죠. 그러니까 이 상담을 해서 투자가 돼야 뭐 투자를 하지, 안 된다 그러면 뭐 따질 여부가 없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시간이 많이 걸려요. 그래서 보통 뭐 굉장히 많이 투자한다라고 하면은 몇 개월 소요될 수도 있고요. 또는 상담 내에서 보통 뭐 2, 3주 정도는 소요가 되겠죠. 작은 금액이더라도. 왜냐하면 이게 투자가 돼서 돈이 들어오기까지 기간이라든가 또는 뭐 배당금이나 이런 것들이 발생하면 어떻게 할 것인가, 또는 각종 서류들은 어떤 것이 필요한가, 그럼 서류를 준비하는 기간이 또 필요할 거 아니에요. 그 당사자가. 그렇겠죠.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시간이 좀 많이 걸리는 게 바로 이겁니다. 그럼 서류를 징구하는 단계는 이 상담이 끝나고 나면 그 당사자가 서류를 준비해야 되는데 한 번에 끝내야 되죠. 예를 들어 서류를 징구했는데 아 이거 뭐 필요하다 또 달라고 하고 또 달라고 하고 또 달라고 하면 이게 굉장히 이게 우리나라에서 벌어지는 일이 아니기 때문에 해외에서 벌어지는 일이다 보니까 민원이 발생할 소지가 많아요. 자, 심사를 하고 심사서를 교부한 다음에 투자를 실행합니다. 그때 조심할 거는 이때 뭐 사업보고서 이런 것들을 받아요. 그러니까 투자하는 거니까 사실적으로 돈을 버는 데 보내지, 벌지 않는 데다 보내진 않을 거 아니에요. 이제 그런 걸 말합니다. 자, 그 다음에 해외 투자 상담이 나옵니다. 해외 직접 투자는 기재부 장관이 외국환 은행장에게 위탁한 업무 중에 신고 절차와 사후 관리가 가장 복잡한 <laughs> 업무다라고 돼 있잖아요. 엄청 복잡합니다, 이거. 자, 영업점은 신청 서류와 접수, 검토 후 신고 필 및 제반 사후 관리의 수행 의무가 있기 때문에 최초 상담 시에 투자자와 투자 사업에 대한 충분한 뭐가 있어야 돼요? 검토가 필요하다 라고 돼 있죠. 자, 그 다음에 해외 직접 투자 요건에 해당하는 해외 직접 투자인지 여부를 꼭 확인해야 되고요. 자, 그 다음에 거래 외국환 은행이 확인이 취급 가능한지 여부를 결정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보낼 수 있느냐 없느냐를 판단해야 돼요. 못 보내면 말짱 꽝입니다. 이거 그냥 처음부터 보내면 안 돼요. 왜냐하면 회수 자체도 안 되고 잘못하면 외국환 거래법 위반이 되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죠. 자, 투자자를 확인합니다. 투자자는 국내 투자 주체가 법인인지 또는 개인인지를 꼭 판단해야 되고요. 자, 금액 등의 한도는 없습니다. 그게 중요해요. 일반 법인이나, 자, 이게 일반 법인도 가능하고요. 개인 및 개입 사업자도 다 투자가 가능해요. 그렇기 때문에 제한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무서운 거죠. 한도가 폐지됐어요. 그러니까 뭐 1,000억, 2,000억 다 투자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외화의 반출적인 측면에 되게 위험한 거죠. 해외에 투자한다고 거짓말하고 돈을 보내놓으면 안 되니까. 자, 그 다음에 해외 설립 예정인지 개인 사업체 운영 여부인지 확인하고요. 자, 부동산 관련된 건 조심해야 됩니다. 이게 부동산에 대한 투자인지 아니면은 요 해외 직접 투자인지. 근데 부동산 관련 업일 수도 있고 또는 이게 부동산에 투자할 수도 있잖아요. 되게 애매하죠. 그러니까 부동산 관련 업에 대한 투자인지는 꼭 확인을 해야 됩니다.
자, 투자 지분을 확인해야 되는데, 자, 합작 투자자가 있는지 여부, 그러니까 같이 투자하는 사람이 있는지 또는 공동 투자자가 있는지. 합작 투자는 해외에 있는 사람과 내가 투자하는 거고요. 공동 투자는 우리나라에 있는 사람이 같이 투자하는 거죠. 자, 국내의 여러 투자자가 공동으로 출자하는지 여부다. 그래서 일단 전체 합계가 10%여야 됩니다. 자, 10% 해야 된다. 이렇게 되죠. 합작 투자는 외국인과 내가 같이 투자하는 거고요. 공동 투자, 우리나라 사람인데 우리나라 사람끼리는 10%를 꼭 확인해야 됩니다. 모두 같이 투자할 때. 자, 그 다음에 지급수단이 손금인지 또는 뭐 기타 권리에 관련된 건지 꼭 봐야 된다 라는 거고. 자, 9번에 보면 301페이지 9번, 이게 좀 특이합니다. 요게 이제 그동안에 없었던 금융위원회 신고 수리 대상 여부, 이게 처음 나오죠? 자, 봅시다. 금융기관이 해외 직접 투자를 하는 경우에 금융위원회 또는 금융감독원장의 신고 수리 대상이다. 별표. 그러니까 이게 처음 나오잖아요. 자, 금융기관과, 그러니까 은행이나 이런 사람, 이런 데가 해외에 이제 지사 같은 거 설립하는 거예요. 해외에서 금융보험업을 영위하기 위하여 현지 법인 금융기관을 설립하고자 하는 경우에는 금융위원회 사전 신고 수리를 받아야 된다. 이해가셨죠? 자, 기현지 법인 설립에 대해서 금전 대여기간이 1년 이상인 경우에는 해외 직접 투자 신고 절차를 따르고요. 1년 미만인 경우에는 금전대차 계약 신고 대상이다. 그러니까 금전대차 신고라는 게 뭐죠? 우리가 이제 1년 이상이면 직접 투자, 1년 넘어 1년 이내면은 우리 그 차입 신고 절차표 있잖아요. 거기에 따른 걸 말합니다. 자, 그 다음에 밑에 지분이 10% 미만이면 항상 10% 이상이라고 했잖아요. 10% 미만이면은 한국은행 총재 신고 대상입니다. 자, 그 다음에 경제관계 수립이 없는 경우에는 한국은행 신고 대상이다. 자, 그 다음에 역외 금융회사를 설립하는 거. 그러니까 해외에다가 역외 금융회사. 그러니까 뭐 아예 독립된 해외 컴퍼니죠. 해외 페이퍼 컴퍼니 형태인 역외 금융회사를 설립할 때에는 한국은행 총재입니다. 우리는 보통 10% 언더만 생각하시면 돼요. 10% 미만하고 역외 금융회사. 여기는 한국은행 신고 대상이다 라고 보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넘어가면 이제부터는 서류의 제출이 나옵니다. 외국환 거래 업무 취급 지침에 따른 서류가 나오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뭐 서류 자체는 그렇게 복잡하진 않아요. 그냥 해외 직접 투자 신고서, 사업 계획서. 이때 조심할 건 뭐냐면 거기 보면 지침 서식이니까 은행 서식을 써요. 그러니까 꼭 갖고 와도 되고 본인의 은행 서식에 따라서 해도 됩니다.
자, 별도 서류를 준비하는데, 자, 중요한 게 있어요. 자, 사업자 등록증 사본, 납세 증명서를 꼭 내야 됩니다. 왜냐? 세금을 반출할 수 있기 때문에 납세 증명서, 자, 합작 투자 시는 합작 계약서, 현물 투자 시는 현물 투자 명세표가 있습니다. 다음 페이지로 가면 주식으로 투자하면 주식 평가에 관한 의견서, 취득 예정인 현지법인 주식 또는 지분의 액면가액 취득 상이한 경우에는 차익의 적정성 파악을 위한 시세 파악이 중요하다. 자, 그런데 거기 중요한 건 납세 증명서입니다. 자, 서류를 검토합니다. 그래서 투자를 검토하고 중요한 건 이때 사업계획서를 본인이 쓰거든요. 적정하게 우리가 이제 이거 보낼 수 있느냐 여부를 꼭 판단해야 되고, 자, 투자 여건을 검토합니다. 신용관리 대상인지 여부를 파악하고 투자 기업체 및 대표자, 개인 투자자인지를 꼭 확인합니다. 이렇게 확인하고, 자, 그 다음에 다음 페이지에 보면 해외 이주 수속 중인 건 어떻게 본다고 그랬죠? 3영업일 이내에 주민등록 등본을 뗍니다. 똑같죠? 부동산과 조세 체납자인지 여부, 그리고 10% 이상인지 여부, 10% 미만이면 한국은행 신고사항이고 또는 경제관계가 수립되지 않으면 한국은행 신고사항이니까 그 부분도 봅니다. 자, 그 다음에 신고필증을 교부하는데 제일 중요한 게 있어요. 투자자별로 지정 등록을 합니다. 자, 공동 투자 시 지정 방법이 나오는데, 자, 한 개의 지정거래 은행에서 각각 신고합니다. 그러니까 여러 명이 투자하면 하나는 신한은행, 하나는 국민은행 이렇게 하면 안 되고 한 곳에서 해라 라는 거죠. 자, 2인 이상의 경우에 투자 비율이 가장 많은 거주자의 은행에 신고해라, 그런 얘기입니다. 자, 신고 필증 여부, 신고를 하게 되면은 유효기간은 신고일로부터 1년입니다. 1년. 자, 그 다음에 현물 투자의 경우에 현물 투자 명세표를 받습니다. 자, 이제 투자를 실행해요. 그러면 지정거래 은행에서 신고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런 서류 절차를 다 밟고서 서류가 되게 복잡하겠죠? 그럼 쭉 밟아서 이렇게 이제 송금을 보냅니다. 그러면은 신고하면 1년 이내에 보내야 돼요. 이게 원칙입니다. 1년에다 별표. 투자를 완료해야 되면 미송금액은 무효이다. 자, 그런데 3개월까지 연장이 가능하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 자, 송금과 대부 투자를 꼭 구분해야 됩니다. 자, 매 송금 시마다 뭘 확인해야 돼요? 납세 증명서, 신용관리자, 조세 체납 여부를 반드시 확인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그때그때 처음에 뭐 100만 달러, 200만 달러, 다음에 1000만 달러 보낼 때 그때 신용불량자 될 수도 있으니까 그걸 조심해라 이런 거죠. 자, 사후관리를 철저하게 해야 됩니다. 그래서 향후에 해야 될 사후관리를 철저하게 해라 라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대부 투자하고 요건들이 나오게 되는데 요거부터는 다음 시간에 내용의 변경 신고 또는 보고가 나오는데 여기서 중요한 건 이제 사후관리예요. 사후관리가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앞에 거랑 다시 엮어서 사후관리 보도록 하죠. 수고 많으셨습니다.